만약 한국이 미국으로부터 핵잠수함 기술 이전 승인을 받는다면 그 영향은 단순히 군사력을 넘어 한반도 안보와 경제 전반에 걸쳐 큰 변화를 불러올 것입니다. 안보 측면 영향. 첫째, 전략적 억제력 강화입니다. 핵추진 잠수함이 도입된다면 한국 해군의 작전 범위는 동해와 서해를 넘어 태평양까지 확대될 것입니다. 이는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 대응뿐 아니라 중국의 해상 영향력에 대한 균형 역할도 수행하게 됩니다. 둘째, 한미 동맹의 심화입니다. 미국이 핵심 군사 기술을 공유한다면 한미 간 신뢰와 협력 수준은 과거 어느 때보다 높아질 것입니다. 이를 통해 정보 공유, 연합작전, 기술 공동개발 등이 가속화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주변국의 군비 경쟁이 가속화되고 동북아 지역 안보 긴장이 고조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은 억제력 강화와 외교적 균형 유지라는 두 가지 과제를 동시에 풀어가야 합니다. 경제 측면 영향. 핵잠수함 건조와 운용에는 고급 원자력 기술, 첨단 소재, 정밀 기계 산업이 결합됩니다. 이 기술들이 민간 산업으로 확산되면 한국의 방위산업, 원자력 산업, 부품 소재 산업이 새로운 성장 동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No, our skin Does anybody
또한 수천 개의 협력업체와 인력이 참여하면서 고급 일자리 창출과 기술 자립도 향상 효과가 기대됩니다. 한편 이런 변화는 경제안보 체계 강화로 이어집니다. 핵심 기술 내재화와 공급망 다변화는 한국이 국제 경제 질서 변화 속에서도 보다 안정적인 구조를 갖추게 하는 핵심 요인이 됩니다.
place we
종합적 전망. 핵잠수함 기술 확보는 단순한 군사력 증강이 아니라 안보 외교 경제를 아우르는 국가 전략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국방력 강화, 기술산업 발전, 한미 협력 심화. 그러나 주변국과의 긴장 관리, 경제 의존도 조절, 민관협력 기반의 정책 실행이 병행되어야 이 효과가 지속될 수 있습니다.